안녕하세요. 마케터 전 대표입니다. 오늘은 상위 유튜버와의 콜라보레이션 마케팅을 통해 매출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상위 블로거 협찬을 통해 블로그 상위 키워드 노출, 대형 카페 체험단을 통해 카페 상위 키워드 노출, 상위 잡지사나 언론사를 통해 타 경쟁사 유사 제품들과 비교 컨텐츠 포스트로 상위 키워드 노출, 상위 인스타그래머 협찬을 통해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인플루언서 탭 상위 키워드 노출을 시켜 평균 월 매출을 3천만 원 이상 발생시켰다면, 이제는 위 내용들을 바탕으로 상위 유튜버와의 콜라보레이션 마케팅을 통해 live commerce, SNS에 유튜버의 영상 광고를 연동시켜 온라인 쇼핑몰 내 판매, 인플루언서 공동구매, 홈쇼핑, T커머스 등 입점, 오프라인 대형 유통사, 대형마트, 면세점, 드럭스토어 등 입점 등을 통해 평균 월 매출을 1억 원 이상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요즘 트렌드 중 유튜브는 TV 다음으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유튜브를 시청하는 소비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밝혀져 유튜버 한 명 덕분에 브랜드 인지도가 확 올라갈 수도 있고, 유튜버 한 명 때문에 브랜드 인지도가 확 내려갈 수도 있을 정도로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, 상위 유튜버들은 중상급 연예인 못지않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으며, 오프라인 대형 유통사에 입점할 때 MD들이 연예인 마케팅 다음으로 선호하는 마케팅이 유튜버 콜라보레이션 마케팅으로 밝힌 바 있습니다. 연예인 전속 모델과 다르게 유튜버들은 콜라보레이션 마케팅 진행 시 live commerce 공동구매도 추가적으로 진행 가능한 점이 있는데, 매출이 잘 나올 때는 1시간에 1억 원 이상의 매출도 발생합니다. 물론 모두 다 수월하게 입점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, 콜라보레이션을 진행한 유튜버의 등급 및 영향력, 구독자 수 및 조회수에 따라 연령 타겟층이 안 맞거나 경쟁사 유사 제품들 대비 영향력이 부족하여 입점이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럴 때는 해당 유통사의 MD의 의견을 수렴하여 추후에 더 높은 등급의 유튜버 또는 연예인을 계약하여 재진행하면 됩니다. 그러면 오늘도 부자 되세요. 안녕!